안녕하세요 여러분, 김피디입니다. 아, 오늘은 다육생활 하면서 필요한 이런 도구들에 대해서 설명을 한번 해볼 건데요. 와, 너무 많다, 너무 많아. 소낙비님, 소낙비님,
아, 오늘 핀셋에 대해서 좀 설명 좀 해드리려고 하는데요. 지금 이거 김피디가 이렇게 다 해놓은 거예요?
제가 구분을 좀 해봤어요. 이게 너무 많아가지고.
구분해서 보면 알아요? 아, 이렇게 핀셋이 왜 이렇게 많냐면은 여기에서 뭐 막 하다 보면은 핀셋을 어디다 둔지를 몰라요.
네, 네,
그래서 다육맘들이 대부분 핀셋 두 개, 세 개는 다 있으실 거예요. 하나 있으신 분들은 거의 없으실 거예요.
네.
우리가 또 깜빡깜빡 하잖아요.
그쵸. 나이대가 또 있으시다 보니까.
네네. 그래서 이제 중간중간에다 이렇게 핀셋을 하나씩 이렇게 다 놔야 돼요. 그래서 핀셋을 쓰다 보면은 또 이렇게 망가지는 게 나와요.
음, 네네.
요거는 또 어디다 쓰느냐? 쓸 데가 다 있죠.
이거는 두 개인데 지금 하나로 분리가 된 거죠.
맞아요.
네.
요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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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딱 해가지고 오래 쓰다 보면은 요게 이렇게 벌어져서 이렇게 떨어져 나가는 경우가 있어요.
음, 네네. 네, 그럼 버려야죠.
다육생활을 하다 보니까 버릴 게 하나도 없어요. 요거는 또 어디다 쓰느냐? 지지대 할 때 쓰는 거예요.
아우, 지지대 철사가 따로 나옵니다, 여러분.
그러면 굉장히 좋아요. 아, 급할 때는
이런 거 따라하지 마세요.
급할 아니에요. 여기 이렇게 줄기가 좀 두꺼운 아이들 이렇게 지지대 해주기에 굉장히 좋아요. 요게 어, 녹도 안 슬고 엄청 좋아요.
네. 아, 그런 용도라 이거죠. 저게 분해가 되면.
네, 요 면적이 있어서 이렇게 지지대 하기가 참 좋답니다.
네.
쓰시다가 망가지면 이렇게 활용을 해보세요.
이거는요. 아, 이건 앞에가 좀 이렇게 휘었네요.
네, 요런 아이들은 이제 뭐 잎장 사이에 이렇게 돌이라든가 마사라든가 이런 거 이렇게 집어내면 좋아요.
한번 보여주세요.
이렇게.
아까 거기다 돌 몰래 껴놨잖아요.
어이구.
<laughs> 아니, 여러분, 연출이 심합니다, 여기는. 네. 돌 껴놓은 거 어디 있어요?
아니요.
아, 네, 잠시만요.
보여드리려고 하는 거죠. 이렇게 돌이 우리가 분갈이,
돌을, 예, 꼈다고. 예, 다시 스타트! 네.
분갈이 하다 보면은 이렇게 돌이 낄 수가 있잖아요.
어, 돌이, 아, 거의 마침 껴있네요, 돌이.
그러면은 이렇게 두꺼운 걸로 이렇게 빼려면 이 아이가 잘 안 빠질 수가 있어요.
네. 아, 예, 그쵸. 상하고 돌이 더 깊게 들어가네요, 지금.
네, 그러면 잎장이 또 다칠 수도 있고 하니까 이렇게 요러한 핀셋으로 이렇게 해서 이렇게 딱 잡아내는 거예요.
네. 아,
그래서 이렇게 핀셋이 크고, 네, 크고 작고 얇고 굵고 그러한 종류대로 다 필요해요.
크기별로도 필요하네요. 음, 아, 그렇네요.
그래서 또, 네, 요러한 핀셋으로도 뺄 수 없는 돌이 있을 시에는 이렇게 뾰족한 거, 요거요.
네. 어우, 굉장히 날카로운데?
이거 제가 한번 예전에 여기 손을 탁 해가지고서 다친 경험이 있어요.
네.
요거는 바늘같이 굉장히 뾰족하거든요.
어, 네. 조심해서 사용해야겠네요.
요거 쓸 때는 굉장히 조심하셔야 돼요.
네.
요런 아이들은 이제 퓨리라이트 같은 거 아주 조그만 거 들어가 있는 거 있죠?
네. 그것도 낑겨 놨어요?
고로, 네, 요것도 이렇게 이렇게 끼어져 있다.
아, 네.
저는 이렇게 껴져 있는 거를 못 봐요. 그래서 그냥 입장이 망가져도 망가져도 이걸 빼, 빼내야 되는 성격이에요.
아, 네. 아, 그렇죠. 성격이 뭐 그렇게 뭐 좋지는 않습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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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죠. 네, 네.
네.
그래서 요러한 핀셋은 그런 용도로 쓰시면 돼요. 이렇게 살, 네, 살짝 벌려서 여기서 아주 미세한 것도 이렇게 뽑아내더라고요.
쪽집게네요. 거의 쪽집게. 어.
그래서 요 핀셋은 그러한 용도로 사용하시면 될 것 같아요.
네.
항상 쓰실 때 조심하시고요.
네네. 이거는요?
그건 다 알잖아요?
이거 밥, <laughs> 아, 이건 퍼서 넣는 거죠?
네, 그렇죠.
와사를 이렇게 퍼서.
요건 다 알잖아요.
네, 이거는 뭐, 설명.
예, 마감털 때 쓰는 거.
네.
네, 그렇게 하면 되고.
이거는.
핀셋은 다 마찬가지예요. 제가 막 돌아다니면서 쓰는 거.
아, 이거 다 핀셋이고. 아우, 이거 뭐야? 쇠또 고르는 거 아니야?
아, 요거는 이제 이렇게 지지대.
네. 아우, 근데 녹이 너무 쓸었는데, 녹 쓰는 거 써도 돼요?
괜찮아요. 이 식물, 네, 식물에는 녹이 해롭지 않더라고요.
네네.
그래서 이제 나무젓가락을 이렇게 사용하다 보니까 특히 장마철에 나무젓가락 사이에 곰팡이가 슬잖아요.
음. 네. 아, 그건 안 좋죠, 식물에.
네, 그래서 잠깐 동안 이렇게 지지대를 사용하는 건 괜찮은데 이렇게 장마철에 사용하는 지지대는 될 수 있으면 이렇게 철로 해주세요. 요 철이 없을 때는 옷걸이, 세탁소 옷걸이 잘라서 사용하시면 되고요.
음. 어, 네. 이거는 분재용 철사죠?
네, 맞아요. 그래서 이렇게 사용을 하시면 되고요.
네, 쇠독 안 오르게 조심하세요.
네, 저번에 영상 찍을 때 사용한 요게 있죠.
어,
아, 수술용 가위인지는 모르겠는데 아무튼 의료기기에 속한대요.
네. 맞아요. 수술용 가위.
네, 이게 포셉.
네, 맞아요. 포셉.
네, 포셉이라고 하더라고요. 저희는 그냥 가위 핀셋이라고 하거든요.
어,
네, 이번에 제가 이걸 보니까 포셉이라고 하더라고요.
네네.
그래서 의료용 기기로 이렇게 분류가 돼서 다육이 자재 그런 거 파는 데서는 판매를 안 하시더라고요.
음, 음.
그래서 제가 요거를 회원님들이 너무 많이 문의를 주시는 거예요.
아, 어디서 사냐고요?
어디서 사느냐.
네.
그래서 제가 네네네.
댓글들이 많이 달렸었죠.
어디 팡에 검색하시면 나옵니다 하는데 거기서는 또 택배비가 붙잖아요.
그쵸?
네, 그래서 택배비가 좀 아까우니까 제가 한꺼번에 많이 주문을 했어요.
네. 어,
그래가지고서 다육이 보낼 때 같이 이렇게 낑겨서 보내려고요.
네네. 아, 그럼 물건을 사야 보내주는 거네요.
그렇죠.
그쵸?
아니, 왜 그러냐면, 아, 얘기를 들어봐요.
<laughs> 아, 네. 그러니까 안 사면 안 보내준다는 거 아니에요.
아니요, 그런 것도 있지만은 제 마음은 네, 너무 왜곡되게 생각하지 마세요.
<laughs> 네. 네네. 그러니까 물건도 사고,
이것도 택배비도 절약하고 좋죠.
네, 뭐, 네.
예. 그래서 네, 그래서 요거는 이렇게 하엽을 뗄 때 이렇게 잡고 이렇게 떼면은 굉장히 잘 떼어져요.
그렇답니다. 네. 네.
그죠?
음, 그렇네요.
네.
아, 좀 손도 덜 아프겠어요. 손가락으로 찝는 것보다.
진짜 잘 떼어져요. 예, 예, 예.
어, 네.
그래서 이렇게 떼는 용도로 쓰는 거거든요.
네네.
근데 요것도 종류가 두 가지예요. 종류도 두 가지고 크기도 여러 가지더라고요.
여러 가지예요, 크기는. 네.
이거 봐요. 사이즈도 틀리죠?
네네.
이렇게 직선이 있는가 하면 곡선도 있어요. 이렇게.
네. 이거는 지금 보니까 얘는 이십사 센티미터짜리고요. 얘는 지금 한 십팔 센티미터 정도 되겠네요.
아, 그래요? 이렇게 종류대로 있는데 뭐 하나 정도 구입하시겠다 하면 이렇게 긴 거가 더 나을 것 같아요. 짧은 거보다. 이렇게.
음, 그리고 휘어져 있는 거랑 안 휘어져 있는 거는 뭐 둘 다 필요한가요?
요거는 또 제가 보니까 뭐 이렇게 잎장에 이렇게 살짝 굴곡되어 있는 쪽, 오른쪽에 하엽을 이렇게 집어서 띄면은 좀 편하겠더라고요.
음,
네, 그래서 여러 개 있는 게 좋기는 하겠죠.
네네.
근데 저희가 사용하다 보니까 여기가 이렇게, 아이고, 네, 여기가 이렇게 하다 보면은 저희들이 힘이 좀 세잖아요.
어, 맞물리는구나.
팔림이. <laughs> 이렇게 잡아서 이렇게 하다 보면 이게 딱 맞물려요.
네네.
그러면은 또 하나 띄고 이렇게 해야 되고, 또 이렇게 탁 띄다 보면 또 물려서 또 이렇게 또 벌려야 되고, 그러면 혈압이 좀 막 올라가더라고요.
음, 그쵸.
그래서 네, 저는 이렇게 여기를 커팅을 했어요.
갱년기라서 조심해야 돼요. 어, 거길 잘랐다고요, 지금?
그래서 커팅을 해서 네, 아무리 이렇게 잡아당겨도 맞물림이 없으니까 너무 편하더라고요.
네. 어, 그거 어떻게 잘랐어요? 이로? <laughs>
자르는 기회가 있어요. 그래서 미용님이 지금 요거를 하나를 주문을 하셨는데 미용님이 좀 잘라달라고 말씀을 하셔서 하나 잘라볼게요.
네네, 네. 네. 네.
이쪽을 자르든 이쪽을 자르든 상관이 없어요. 양쪽 다 자르셔도 돼요.
네네. 어, 이거를 잘라낸다고요?
네, 힘이 남으시는 분들은 양쪽 다 자르셔도 상관없습니다.
네. 어, 네. 한번 보여주세요. 네. 차력입니다. 차력.
아, 요 자르는 기계가 이게 있어요.
허야야!
<laughs>
허야! <laughs> 따이, 따이! <laughs> 여러분, 어우, 이거 다 힘없으면 못 키워요.
네, 이렇게 해서 맞아요. 화분, 무거운 화분 들려봐요. 들려고 하면은
어우, 지금 장난 아닙니다. 이거 저도 못해요, 이거. 어우, 여러분들 따라하지 마세요. 다칩니다.
이렇게 해서 이렇게 누르면 돼요.
여러분들 쉽게 따라하지 마세요.
옆지기님한테 도움을 청하세요.
네. 주변 사람들이 아우 힘 좋다 힘 좋다 뭐 이 정도 듣는 사람만 하세요. 듣는 분만. 따이 따이!
것 같아요. 그쵸?
와, 위험해 위험해 위험해.
그쵸? 이렇게 이렇게 자르면 이렇게 맞물림이 없어서 사용하시기 아 괜찮아요.
네. 아, 거기가 날카롭진 않나요 지금?
뭐 여기에 손댈 일이 없으니까. 제가 여태까지 써봤는데 여기로 인해서 상처 나거나 그런 적은 한 번도 없었어요.
네. 아, 네.
그래서 이렇게 쓰시면 될 것 같아요. 제가 택배로 보내서 받으시는 밴드님들은 이렇게 잘라서 사용하세요. 옆지기님한테 좀 잘라달라고 하세요.
네, 좀 부탁하십시오.
막 힘자랑 하지 마시고요.
네. 이건 뭐예요, 이거?
어, 우리가 다육이가 아팠을 때 이렇게 커팅을 하잖아요.
네네. 네.
뭐 커팅을 하면은 마데카솔을 이렇게 발라주는 거예요.
아, 그,
이렇게.
아, 그런 용도구나.
네, 그래서 다육이를 키우다 보면은 별게 다 필요합니다.
네. 네, 어우.
얘는 잘 아시죠?
네네. 이거 박물관에서 가져온 거예요. 네, 넘어가고요.
네. 예, 요거는 요 용도는 분갈이 할 때 사용하는 겁니다.
네. 잘 안 나오는 거 있잖아요. 오래돼가지고 뿌리가 꽉 차가지고 잘 안 나오는 거를 이렇게 둥, 둥글게 이걸로 꾹꾹 눌러줘가지고 빼는 용도입니다.
맞아요. 그리고 이제 요거를 많이 사용하다 보면은 홈 사이에 이물질이 끼잖아요.
네. 네네.
그러면 다육이 이파리가 잘 안 나오더라고요.
아,
그러니까 요 홈은 항상 이렇게 깔끔하게 이렇게 이렇게 해가지고서 깔끔하게 이물질이 묻어있지 않게끔 하고서 이렇게 사용을 하시는 게 잎장 뜰 때 훨씬 더 순조롭습니다.
어, 꿀팁이네요.
네, 그래서 오늘은 핀셋 종류에 대해서 좀 알아봤어요. 다음에 또 요청하시는 분들이 또 많으시면은 제가 한 번 더 그 기획을 한번 해볼게요. 근데 이게 상당히 번거롭더라고요.
그쵸. 이거를 사가지고 또 하나하나 포장을 해서 보낸다는 게 쉽지가 않습니다.
네. 네, 또 수량도 맞춰야 되고 수량이 항상 하다 보면 모자라요.
네네.
좋은 일을 한다고 했는데 꼭 나중에 보면은 모자라서 난감할 때가 있더라고요.
네네.
그러니까 요번에 제가 보내드리면 잘 사용해 보세요.
네. 아, 다육생활 하는데도 이런 도구 장비빨이 좀 필요하네요.
아우, 엄청 많아요.
끝났어요?
네, 오늘 뭐 이렇게 핀셋에 대해서, 핀셋 종류에 대해서 말씀드렸고요. 또 사용하는 방법 말씀드렸어요. 더 할 거 없을 것 같은데요.
네, 오늘은 여기까지입니다. 다육생활 하는데 좀 도움이 되셨으면 좋겠네요.
네, 그럼 오늘도 많이 행복하세요.
감사합니다.